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익자삼락입니다. 익자삼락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익은 이익, 이익, 자는 놈자인데 여기서는 사람으로 해석하면 됩니다. 삼은 석삼, 락은 즐거울 락입니다. 이익이 되는 세 가지 즐거움이다. 그런 내용입니다. 이 말은 논어 계씨편에 기록이 있습니다. 익자삼락에서 한자, 첫 번째 한자 이익 익자, 더할 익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더할 익자는 그 아래 그릇 명자가 있고요. 그 위에 있는 게 지금 물숫자입니다. 물숫자가 변형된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 더하다, 유익하다라고 할 때 익이라고 하고, 또 넘치다, 해일할 때 일자 있죠. 이 넘친다라는 글로 쓸 때는 일자로 읽습니다. 일. 갑골문에는 그릇 명자 위로 물숫자가 있습니다. 본 의미는 물이 넘치다 였습니다. 넘치는 것은 풍부함을 연상시켰기 때문에 후에 더하다나 유익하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. 사서 오경의 하나인 논어의 익자삼락, 이익이 되는 것에 세 가지 즐거움이 있고, 손자삼락, 세 가지 손해를 보아서 즐거움이 있다고 하였습니다. 세 가지 즐거움, 익자삼락은 예악을 즐기는 즐거움, 사람의 선한 것을 말하는 즐거움, 현명한 친구가 많은 즐거움, 이 세 가지 삼락 중에서 예악을 첫째로 인정하고 있습니다. 제자 자로가 완전한 인물에 대해 묻자 불욕, 욕심이 없어야 한다. 지, 많이 알아야 한다. 용, 용맹스러워야 한다. 예, 예술을 알아야 한다. 그리고 예악, 그 예절 음악으로 연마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, 인간 완성의 궁극적 과정에 예절과 음악이 있음을 말하였습니다. 예절과 시와 음악의 바탕을 이루는 공자의 사상은 인이며 미의 구현 원리에 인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공자는 인간으로서 어짐을 지니지 못하면 세상의 의미를 잃고 공허한 것이 된다고 하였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익이 되는 세 가지 즐거움, 익자삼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